안녕하세요. 요즘에 언니들이 좀 전화를 주시는데 움직이기는 싫고 집에 방콕 하시는 분들, 속이 좀 더부룩한데 나가서 움직여야 되겠다 하는데 몸이 안 움직여지는 분들, 제가 그래요. 저도 허리 수술 두 번을 했기 때문에, 여기 두 번째 했기 때문에 이 뭐지, 한 2시간 움직이면 그 다음에는 막 그냥 쓰러지는 그런 체질이에요. 그래서 저혈압도 있고, 근데 그럴 때는 좀 저녁에 먹고 더부룩하다, 점심 먹은 게 좀 더부룩하다, 그 다음에 변비가 심하다, 똥배가 너무 많이 나와 있다, 그런 분들. 자, 요거는 그냥 환알처럼 돼 있어요. 환알. 환알처럼 돼 있어가지고 여기 딱 자르고 입에 털어넣고 물 먼저 마시지 말고 입에 털어놓고 따뜻한 물 마셔서 복용하기가 참 쉬워요. 간단해요. 그 다음에 얘는 지방, 울퉁불퉁하다, <laughs> 울퉁불퉁하다 하시는 분들, 즙이에요. 얘는 즙, 석류에서 추출한 이게 그지, 요거 액기스를 이렇게 해가지고 쪽 짜먹게 이렇게 했는데, 한 개씩 먹을 때는 저는 잘 뭐가 보이는 게 없었는데 두 개씩 먹으니까 아침에 두 개, 점점 심하게 뺄 때는 아침 두 개, 점심 두 개, 저녁 두 개 할 때는 막 이 뭐지, 변 볼 때 뭐가 이 막 뭐가 덩어리 같은 게 막 나옵니다. 코 같은 게 막 나오더라고. 제가 경험했을 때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. 자, 일단은 먹은 음식물 찌꺼기 빼주고, 변비 엄청 심한 분들, 변비약 복용하시는 분들, 요거 복용할 때, 아, 이게 변비 좋다고 하고 자기가 복용하던 변비약을 복용 안 하고 이것만 복용하면 안 돼요. 왜? 변비약에 이미 자기 이게 장이 거기 단련돼 있기 때문에, 그래서 한 며칠은 화장실 잘 갈 때까지는 자기가 복용하던 변비약을 같이 복용하다가 화장실 진짜 너무 잘 가니 하면 그때부터 이거 변비약 끊고 요것만 드셔보세요. 그래 안 돼요. 저도 그렇게 했어요. 저도 처음에는 변비약 끊고 이것만 복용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. 변비약을 한 20, 거의 20년을 복용했기 때문에 20년 복용한 걸 딱 끊고 이거 복용하니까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아, 변비약 같이 먹으니까 왕창왕창 나와요. 변비약만 먹을 때는 그냥 뭐지 진짜 막말에 똥물만 이게 수분 쪽으로 많이 나오는데 감사하고 같이 먹으니까 그냥 막 음식물 찌꺼기 왕창왕창 나와요. 그 다음에 빼는 것만 자꾸 복용하다 보면 음식이 땡겨요. 여기 거 쭉 빼고 나면 속이 허해서. 그래서 이 포만감 주는 거 요거 오전에 한 봉지 호록 한 봉지 먹었는데도 12시 되니까 배고프던데 하면 반 봉지 조금 늘려서 두 봉지까지는 제가 먹었어요. 오전에 두 봉지, 오후에 두 봉지 먹으니까 음식이 거의 안 땡기는데 너무 음식을 안 먹으니까 어지럽더라고요. 예, 눈이 캥 들어가고. 그래서 단백질 섭취도 좀 계란도 좀 삶아 먹고 이래야 되는데 저는 게을러 가지고 일단 뺄 때 쪽 빼고 그다음에 뺄 때 쪽 빼고 나서 태국에 갔다 왔는데 6kg나 찌었더라고요. 거기 가니까 변비가 왜 그리 심한지, 저는 물갈이 하면 막 설사를 하는 스타일인데 아, 거기 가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음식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변을 못 보더라고요. 저는 설사를 할까봐 야를 많이 가져가고 이거 야는 설사 방지, 포만감 주는 역할을 하는데 감사히가 모자랐어요. 그래가지고 올 때 배 막 이래가지고 왔어요. 근데 5일 만에 그래도 그 6kg를 쭉 다 뺐어요. 이게 다 음식물 찌꺼기인가 봐요. 일단은 스트레스 받은 게 이게 배 나와가지고 그렇게 된다는 거. 그래서 궁금한 거는 요 제품을 구매하시고 나서 저한테 전화 주시면 아, 요런 방법 드실 수도 있고 요렇게도 드실 수도 있고 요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아, 나는 변비는 없어야 하시는 분들은 얘를 꼭 포만감 있는 거를 좀 복용해줘야 돼요. 변비 없는 분들은 얘를 좀 많이 드시면 화장실에 너무 자주 가서 좀 그러니까 처음에는 요렇게 요걸로 숙변 쏙 빼다가 그 다음에 야를 조금씩 섞어서 오전에 한 봉지, 오후에 한 봉지 요렇게 식사 2시간 전에 복용하면서 그냥 세 가지입니다. 세 가지, 세 가지. 숙변 제거, 지방 제거, 그 다음 포만감 주는 거 세 가지이기 때문에 간단해요. 그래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어요. 그리고 술을 많이 마신다 하시는 분들은 예, 얘를 꼭 따뜻한 물에 두 봉지씩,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은 술 마시고 나서 꼭 두 봉지씩. 그러면 그 이상 지방은 찌진 않지. 지방은 더 이상 쌓이진 않지. 그래서 오늘 또 구매하시는 분 계시는데 뭐라 해야 되노, 이렇게 많이는 빠지진 않은데 찌진 않았다. 계속 찌던 사람인데 찌진 않았고 빠졌다. 화장실 갔다 와서 몸 딱 재보니까 얼마나 했지? 58kg에서 56kg 이렇게 왔다 갔다, 이렇게 58kg에서 56kg 내려갔더라 이래 하시는데 오늘 또 구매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음식도 많이 안 드시는 분인데 막 먹을 때마다 매일매일 푹푹 빠지 뭐. <laughs> 그죠? 그래서 좀 차분하게 천천히 꾸준히 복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